뭐야?
Chickens?
와, 진짜 치킨? <laughs> 진짜 레전드다.
여기 여기 치킨집 이름 뭐예요?
호석이 네 마리 치킨 어때? <laughs> 호석이 네 마리야, 호석이 네 마리.
호비 네 마리 치킨.
여러분 안녕하세요. DuckuJakGa입니다.
인더숲 bts편 리뷰 영상은 위버스 버전이 아닌 JTBC 본방송 내용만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구월 삼십일 방송된 인더숲 bts편 칠 화에서는 여행 오 일차의 저녁부터 육 일차 오후까지의 이야기가 공개되었습니다. 칠 화의 뷰포인트는 오늘 뭐하지? 라는 질문을 다르게 받아들이게 된 멤버들의 모습인데요. 처음에는 뭘 해야 할지 정말 쉬어도 괜찮은지를 고민했다면 칠 화에 와서는 오늘 할 수 있는 많은 일들 중 무엇을 할지 고민하는 것으로 질문에 대한 의미가 바뀌었습니다. 오늘 뭐하지? 라는 말의 의미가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잠시 후 육 일차 지민의 인터뷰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차 저녁 메뉴는 호석, 정국, 석진이 주도한 가마솥 통닭이었습니다. 밤 메뉴를 정하는 일조차 혼자 그냥 하는 법 없이 멤버들의 의견을 다 묻고 난 후 치맥으로 최종 결정되었음을 알리는 호석이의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요. 늘 솔선수범으로 멤버들을 이끌고 일을 해야 할 땐 빼는 법 없이 기꺼이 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그저 방탄에 호비 없었으면 어쩔 뻔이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생닭에 카레 반죽을 입힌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걸 가마솥에 통째로 넣어버린 탓에 겉은 타고 속은 익지 않은 겉바속촉 치킨이 탄생하게 되는데요. 이에 당황한 멤버들은 서둘러 닭을 꺼냈지만 갈팡질팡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으로 큰 웃음을 줬습니다. 건져온 닭의 속을 칼로 찔러보았는데 설상가상 피까지 묻어나오자 멤버들은 이 차 멘붕을 당했습니다. 막내 해결사 정국이가 치킨의 두꺼운 반죽을 다시 떼내고 칼집을 내는 작업을 하긴 했지만 결국 튀김옷은 그냥 태워버리고 안쪽 살만 익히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기름 앞에서 존버한 결과 어떻게든 닭을 튀겨낸 멤버들은 늦은 밤이 되어서야 직접 만든 첫 치킨으로 치맥 파티를 열었습니다. 조리 과정이 꽤 힘들었던 만큼 진은 여기 와서 먹은 것 중에 가장 맛있다고 만족해했고 슈가는 인터뷰에서 과연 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하게 됐다며 자신들이 대견하고 뿌듯했다는 후일담을 남겼습니다. 가마솥 치킨은 인더숲에 와서 했던 요리 중 멤버들을 가장 당황시켰던 메뉴인 것 같습니다. 치킨을 먹던 중 정국이는 습관처럼 내일 뭐하지? 라고 물었습니다. 슈가는 인더숲 오에스티의 편곡을 마쳤다며 내일 녹음해야 한다고 말했는데요.
슈가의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다같이 인더숲 멜로디를 신나서 부르는 멤버들이었습니다. 이 모습에 슈가는 이 일곱 명 없었으면 뭐했을까? 라며 오래된 호흡에 새삼 감탄했는데요. 정국이는 일곱 명이 함께여서 웃기고 행복한데 만약 한 명이라도 없었다면 이렇진 않았을 것이라고 답했고, 호비도 일곱이 모인 건 운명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친형제와 절친 사이인 방탄소년단도 처음부터 다 잘 맞았던 건 아니었습니다. 지민이는 밖에서 따로 살았으면 우리 절대 안 친해졌다고 말하기도 했고, 슈가도 디엔에이가 서로 거부하는 일곱 명이 모였었지 라고 회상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진은 요즘 슈가랑 너무 잘 맞는다며 소울메이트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함께 차를 타면 일 분도 쉬지 않고 토크할 수 있는 정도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룸메즈만의 오래된 케미가 있었겠지만 자신이 좋아하지 않더라도 진형이 좋아하는 걸 같이 할 때 행복한 슈가의 찐 사랑과 배려가 있기 때문에 진이 그렇게 느끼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행 육 일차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텐트에서 기상한 진은 아침 루틴 중 하나인 샌드백 치기로 하루를 시작했는데요. 처음 그 모습을 봤을 땐 왜 샌드백을 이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칠 화에 와서야 진이 아침마다 샌드백을 쳤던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진이 답하길 그냥 눈에 보여서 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저는 인생을 내키는 대로 살아서 하고 싶은 대로 움직여요 라며 그런 느낌으로 살면 좋다는 인생의 가치관을 전했습니다. 평소 즉흥적으로 행동하길 좋아한다는 얘기였는데 내키는 대로 한다지만 샌드백치기, 피아노치기 등 아침 루틴이 반복적인 걸로 봐선 나름의 질서와 규칙이 또 존재하는 것 같았습니다. 인터뷰 다음 장면에서는 애플 망고를 먹으면서 너무 우아해 보이지 않나요? 라고 말했지만 곧 사레가 들리는 모습으로 웃음을 줬는데 이런 모습들이 진의 꾸밈없는 솔직함 때문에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라면을 먹은 후 한가로운 오후 멤버들은 각자 하고 싶은 대로 자유시간을 보냈습니다. 멤버들이 노는 동안 인더숲에서 가장 일을 많이 한 멤버는 슈가인 것 같은데요. 캠핑카에서 인더숲 멜로디에 가사를 붙이고 가이드 녹음을 하고 최근 작업한 것 중 가장 마음에 든다며 지민에게 작업본을 들려주기도 했습니다. 홀로 작업하면서 알엠의 나레이션을 들을 땐 함박 웃음을 짓는 슈가였는데요. 정말 또 덕통사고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슈가의 입꼬리를 비집고 나온 그 웃음은 진심 멤버들에 대한 애정이 흘러넘쳐 나온 것이었습니다. 멤버들이 놀면서 떠올린 멜로디를 소중히 주워 담아와서 누구보다 빠르게 오에스티 작업을 진행시킨 슈가, 그저 방탄에 슈가 없었으면 어쩔 뻔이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또한 전날 밤 치킨을 튀기며 멤버들이 다급하게 튀김망을 찾을 때 가장 빨리 뛰쳐나간 멤버가 예상과 달리 슈가였다는 사실, 이 장면 무한 반복감입니다.
진짜 이렇게 티 안 나게 조용하고 차분한데 성실하고 빠르게 일 많이 하는 사람 처음 봐요. 숲기력이라는 닉네임을 가졌지만 해야 한다고 생각할 땐 가장 빠른 행동파인 슈가였습니다. 이날 인터뷰에서 지민은 오늘 뭐하지? 라는 질문이 평소에는 무섭게 들릴 때가 있었는데 이날이 되어서야 처음으로 긍정적으로 다가왔다고 고백했습니다. 무서웠던 이유에 대해서는 원래 하던 일을 중단하고 쉬면 자신이 아니게 된 느낌이 들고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거기서 쫓겨난 느낌을 받았다고 표현했는데요. 일을 안 하면 자신이 아니게 된 것 같다는 말에서는 직업과 자신을 꽤 동일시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만큼 일에 대한 중압감이나 책임감이 큰 편인 것 같았습니다. 때문에 반대로 쉬는 것에 대한 죄책감, 일을 하지 못하는 상황에 대한 불안감도 컸던 것 같아요. 지민이는 멤버들이랑 이걸 할까 저걸 할까 라는 질문이 작고 소소한 건데 그게 행복했다고 말했습니다. 숲에서만큼은 오늘 뭐하지와 같이 한가로운 말을 뱉어도 되는 시간이 주어졌음을 이제야 받아들인 것 같아 한결 기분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인더숲 BTS 편 팔 화 예고에서는 육 일차 저녁 메뉴인 스테이크와 파스타를 만드는 알엠과 뷔의 모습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드디어 알엠의 시그니처 메뉴 알리오 올리오가 등장하는 걸까요? 여행의 마지막까지 연날리기와 물총싸움 등 하고 싶었던 것들을 다 하고 가는 행복한 방탄이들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인더숲 BTS 편 순삭 리뷰는 마지막 편인 팔 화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볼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